자, 그 다음에 시작 문장을 보세요. 위와 같이 개선해야 할 교수 행동과 대안에 기초하여 안 교사가 활용할 수 있는 반성적 사고 증진 방안에는, 자, 두 가지 나열 방식이 들어가요. 밑에 자, 뭐뭐뭐 등의 뭐뭐뭐 등의 기록을 통한 방법과, 자, 밑에 자, 뭐뭐 하는 동료와의 협의회 등이 있다. 자, 이 문장 되게 재밌죠? 뭐뭐뭐 등의 기록을 통한 방법과 뭐뭐뭐뭐 하는 동료와의 협의회 등이 있다. 자, 정답 문장 보세요. 자, 말로 표현하기 힘든 것을 글로 옮겨 자기 평가의 기회를 만드는 저널 쓰기, 교육과정 이야기 쓰기 등의 기록을 통한 방법. 자, 설명이 어디 있고 핵심이 어디 있어요? 설명이 앞에, 핵심은 뒤에. 어떤 문장이죠? 어, 미괄식 구성이에요. 이런 문장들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뒤로 가서 봅시다. 이천십사 학년도죠. 자, 로마자 이 번입니다. 네, 로마자 이 번. 서론하고 결론은 뼈대를 하이라이트 안 합니다. 올해부터는 백자로 쓰기 때문에 헷갈리시지 않도록. 자, 시작 문장 하이라이트 해볼까요? 직무 스트레스의 유발 요인은 무엇 무엇과 뭐뭐에서 제시할 수 있다. 무슨 무슨 측면에서. 자, 재진술. 즉, 자, 밑에 뭐뭐와 부적절한 인간관계와 와, 그 밑에 무엇 무엇은 직무 여건은 손 떼고 직무 스트레스를 조장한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시작 문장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유발되는 직무 스트레스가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다음과 같다. 마침표. 자, 정답 나열 방식 두 가지. 먼저, 다음으로, 자, 주어 서술어 두 가지씩. 직무 스트레스는 뭐뭐를 갖도록 한다. 다음으로, 직무 스트레스는 뭐뭐를 가져올 수 있다. 서술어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게 구성을 해야 한다. 이제 서술어 다르게 작성합시다. 또 짧게 작성하는 거 연습합시다. 자, 시작 문장이요. 위와 같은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직무 스트레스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쉼표, 나열 방식. 첫째 쉼표, 둘째 쉼표. 자, 기준, 준거, 자기관리, 능력 개발 차원에서. 둘째는요, 문제 해결, 능력 개발 차원에서. 자, 주어, 교사는, 주어, 교사는 두 가지. 그렇죠. 하고 쉼표 한다 마침표. 둘째에서도 역시 하고 쉼표 해야 한다 마침표입니다. 네, 팔 번은 없애시면 되겠죠, 번호를.